Hi hi. 이번에 찍을 영상은 저번에 각종 스탯들에 대해서 각 스탯이 어떤 건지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고, 이번에는 2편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메타에서 각 스탯들이 어떻게 작용되는지 조금 템 세팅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주제들로 가져와 봤고, 좀 메인 내용은 데미지 감소와 현재 메타에 대해서 조금, 그리고 데미지 적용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현재 메타에 맞춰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일단 이렇게 만들어 봤고, 각 스탯의 효율에 대해서 수치로 한번 본인한테 맞춰서 적용하는 방법을 서로 알아봤으면 좋겠고, 그렇죠? 본인한테 적용을 해서 결국은 템 세팅하는 데 도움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데미지 공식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좀 자세하게 궁금한 거는 저번 영상을 이것도 똑같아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번 영상에서 조금 더 집중해서 얘기를 해볼 거는 데미지 감소라는 거기 때문에 A의 강조점을 잡아봤고, 검은색으로 써져 있는 글씨는 해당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고 있을 때 한 번씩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데미지 공식 그 중에서 이제 관통에 대한 부분에 대한 적용 비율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이렇다는 거, 뭐 저번 영상에서 그대로 나왔다는 거, 뭐 여러 가지 예시들을 보여드릴 건데 옛날에는 이랬다라는 거를 그냥 툭툭 넘기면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지금이랑은 조금 잘 안 맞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개수 60 이런 수치들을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왜냐하면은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옛날에는 이제 최종 데미지 요소들, 여기서 얘기를 하는 여기 검은 부분들을 적용하기 전에 근력, 고뎀, 추뎀이랑 뭐 공격 개수 1짜리 스킬이 있다면 무기 공격력 1에 대해서 1을 올렸을 때 데미지가 1이 올라간다 라는 거를 기준으로 잡혀있는 스킬 개수들인데, 현재는 저게 1이 아닐 겁니다. 그 근력이랑 고뎀 이런 것들의 이제 스탯들이 버프를 먹으면서 여기 있는 수치 자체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됐고, 각 스킬에 이제 마우스를 올리면 나타나 있는 스킬 개수랑 그 다음에 뭐 캐릭터 뭐 스탯 배율 퍼센트, 이제 그게 훨씬 더 정확한 값이라서 거기에 대한 비율이 정확한 값이다. 쉽게 얘기하면 나는 스킬 개수 1만짜리의 스킬이 있고 15,000짜리의 스킬이 있다면 15,000짜리 스킬이 1만짜리 스킬보다 무공 효율이 1.5배 좋구나, 요 정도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은 거예요. 개수 100보다 개수 200짜리가 무공 효율이 2배 좋다, 이런 겁니다. 쭉쭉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예시들은 옛날 기준이라서 현재는 이제 성장 구간 그리고 버닝 구간에서 주로 보이실 데미지들일 겁니다. 옛날에는 뭐 이랬다라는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의 버닝을 이제 실시간으로 수행 중이신 여러분들이라면 아마 익숙한 데미지들이 보이실 거예요. 요 정도 구간까지는 이제 템 세팅을 굳이 할 필요는 없고 어차피 지원가 템들을 끼고 계실 테니까 요 구간까지 넘어서 한 초월 1레벨 한 8000에서 9999 정도 찍히면 현재는 요 정도 데미지 낀다 라고 알고 있긴 해요. 이때가 2022년 5월 기준에는 앵커 스펙이었다고. 네, 요것도 예시네요. 옛날에는 이랬다. 그래서 이제 그 스킬 개수가 올라가면은 무공 1당 뭐 근력이 몇이랑 이제 이런 식으로 배율이 그 비율이 짜진다. 이제 요런 것들을 예시로서 보여드리는 거고, 그래서 비율은 현재도 받아들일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 기준에서 뭐 내 스킬 구성상 나의 직타격기 스킬 개수는 평균이 한 12,000쯤 되는 거. 그러면 1만짜리 직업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아, 나의 무공 효율은 요 정도 더 좋구나 라는 거를 받아들여서 특창 같은 거 세팅하실 때 무공이랑 근력 같은 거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써져 있습니다. 직업에 따라서 주력기의 평균 스킬 개수는 차이가 있고 본인 체감상 어느 정도 될 것 같다라는 거를 결국 템 세팅은 본인의 만족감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직접 계산을 할 수 있어야 효율적으로 계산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는데, 아, 나는 좀 효율적으로 스펙을 올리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어느 정도 직접 계산을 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예시, 현재도 뭐 이럴 겁니다. 이제 이게 지금은 더욱 심화된 상태고, 이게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가장 밸런스 세팅을 했을 때 이렇게 데미지들이 나오게 되는데, 근마 쪽으로 세팅을 했을 경우랑 무공 쪽으로 세팅을 했을 경우에 무공 퍼가 조금 근력 퍼에 비해서 올라가고 근력 퍼가 무공 퍼에 비해서 올라가는 경우, 나는 훨씬 더 강력한 스킬들이 조금은 그것들이 달라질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현재도 근마 세팅의 경우에는 타수가 더 많은 스킬들이 유리해지고, 무공 세팅의 경우 타수는 낮아도 방당딜이 강력한 스킬들이 총 누적딜이 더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이거는 제가 그거거든요. 뭐랄까, 저한테 스펙 점검 맡기시는 분들한테도 이거를 하나하나 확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본인 템 세팅을 할 때 근력 퍼센트가 근력 몇이 나오고 무공 퍼센트가 무공 몇이 나오고 이런 거를 알고 가시면 조금 도움이 될 거예요. 어떻게 계산을 하냐? 근력 1%를 떨궈봐. 그럼 T창에서 얼마가 떨어지네. 그 다음에 여기서 근력 100을 떨궈봐. 그러면 근력이 500 정도 떨어지네. 이제 그랬을 때 나의 근력 퍼센트는 이렇게 돼서, 이제 아까 퍼센트 떨궜을 때 떨어지는 값을, 잠시만요. 이제 퍼센트 값으로 나눠버리면은, 그러면은 내가 템 세팅을 할 때 근력 1%, all stat 1%가 근력 1600이랑 동급이구나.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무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근력 1%에 1775, 무공 1%에 23.7 정도 나오는데, 끝마 세팅을 하시는 랭커분들의 경우는 2000이 넘는지는 모르겠는데 2000에 가까울 거고, 극무공 세팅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까지 나올 것 같아요. 참고로 스펙이 낮으신 이제 버닝 그 지원가 템 세팅이 끝나고 임시 템 세팅을 하시는 경우에는 무공 1퍼에 한 20 정도? 한 19에서 20 정도 나오실 거고, 근력 1퍼에 1500이 안 나올 수도 있고 1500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이런 식으로 템 세팅을 가져가실 때 도움이 되겠죠. 무공 두 줄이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막상 계산을 하니까 그냥 퍼센트 높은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ll stat의 경우도 반대로 깡 수치가 너무 높아버리면 퍼센트가 높은 거를 역전시킬 수도 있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본인이 계산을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템들을 가져갈 수 있겠다 라고 설명을 하는 부분이고, 네. <clears throat> 아까 여기서 말한 부분이 현재는 이렇게 된 부분이 더 심화가 되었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거기에 시작점은 미지의 배지 출시된 이후에 이제 모든 장비템들 그리고 6번 배지가 수치가 되게 큰 범위로 랜덤 수치로 바뀌게 됐어. 플레로마 무기의 경우에도 최대면 220%까지 붙고, 근데 1%도 붙을 수 있잖아요. 크뎀의 경우는 1에서 150%까지 붙고, 극장 무기랑 미지의 배지의 경우는 미지의 배지는 40%로 나왔고 극장 무기는 45%로 나왔고, 현재는 50%에서 60% 이런 거 확률이 기본적으로 막 그렇게 높다고 보긴 힘들죠. 진짜 확률을 뚫었을 때 또 고수치가 붙어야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본인이 어느 정도 만족하는 수치가 나오는 게 되게 힘들기 때문에 타협을 하기에는 굉장한 수치 범위가 큰 장비들을 여러 개를 끼게 되면서 이제 각 사람들의 근력 퍼센트랑 무공 퍼센트 이런 게 캐릭터마다 점점 다양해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이거는 그런 거예요. 뭐 극장이랑 성당 때 너무 확률이 낮아서 클래스 정원 이후로 확률이 50%, 60%로 올라간 게 이제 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다. 결론적으로는 템 세팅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요 예시 VS는 이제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거에 대한 결과는 캐릭터마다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설치기의 변화, 네, 밸런스 패치가 계속되면서 옛날에 비해서 근력 효율도 달라졌고 무공 효율도 달라졌다고 얘기를 몇 번 했죠. 그리고 뭐 오목스 근마 효율이라는 새로운 스탯이 출시가 되면서 이제 근마 효율은 또 설치 소환기에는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같은 근력이라고 해도 설치기랑 소환기랑 출혈기, 뭐 직타격기 이런 거를 따로 확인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clears throat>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기존의 인식들을 조금 바꾸는 또 하나의 장치가 되어버렸는데, 옛날에는 이제 직타격기는 무공, 설치기는 이제 뭐 무공을 제외한 근력, 고뎀, 추뎀을 얘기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지금은 밸런스 패치 이후로 설치기는 고뎀, 추뎀은 그대로 근마 효율만 증가를 하면서 옛날에 비해서 고뎀과 추뎀이 조금 저평가를 받는 부분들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는 게 직타격기로 인한, 그렇죠, 추뎀은 또 정보가 공개가 안 돼 있고, 또 하나가 설치기에 무공 힐 개수도 공개가 안 됐죠. 여기까지 공개가 됐으면 좀 깔끔했을 텐데, 왜냐면은 무공 효율이 많이 받는 설치기들도 있거든요.